네, 라이트쎈 수학 일 칠백팔십육 번 문제입니다. 자, 함수의 꼭지점이 y는 루트 이엑스 위에 있다고 하면 세타의 최대값이 얼마인지를 물어봤는데요. 요거 일단 완전 제곱식으로 정리를 해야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 x 반의 제곱이니까 사인 제곱 필요하고요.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에 원래 있었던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까지 썼더니만 y는 x 빼기 사인의 제곱에 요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었죠. 따라서 꼭지점의 좌표가 사인 세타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꼭지점이 요 위에 존재한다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은 루트 이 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요. 그럼 사인 세타는 좌우변을 루트 이로 나눠 봤더니 요런 애가 만들어지겠네요. 자, 사인 세타의 그래프를 그렸어요. 쭉쭉쭉. 근데 영부터 이 파이까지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포함 안 하고 여기는 포함하고. 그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인 거는 여기 두 번일 텐데요. 그 중에서 세타의 최대값을 찾으라는 거는 요 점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오는 것은요. 사인은 음수가 나오는 부분, 얼사탄 코니까 여기에서 음수 한번 나오고 여기서 음수 한번 나오잖아. 근데 세타가 가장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를 의미한 거예요. 그러면 언제 루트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거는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기 때문에 이 부분의 각도가 사분의 파이여야 되거든. 따라서 윙 하고 움직인 각도 전체는 사분의 칠 파이가 되겠습니다.